자, 우리 삼십육 번 같이 볼게요. 자, 요 사람이 조사를 했어. 정도를. 자, 우리 정도라는 거 degree나 extent는 항상 to which 나온댔지? 왜? 그 정도만큼까지 항상 to를 쓰잖아. 누가 무엇하는 정도야? 정보는 정보인데 직업에 대한 정보가 흐르는 거지. 근데 무엇을 통해서? 우리 이런 vs 같은 거 나오면은 대놓고 대비의 시그널이란 말이야. 사람 집단 사이에서의 어떤 유대잖아, 유대. 그 유대감이 약한 거 대 강한 거. 이거를 비교하여서 정보, 직업에 대한 정보가 흐르는 그 정도를 그 정도를 조사를 했다 이거야. 이해됐죠? vs는 뭐 대 뭐 비교잖아. 대놓고 대비하면은 이거 무조건 A, B 잡아야 돼. 그럼 이 글, 이 글의 주제는 A와 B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냐. 대비가 나오면 차이점이 주제야. 자, 그랬을 때 자, 그는 자, 이거 C부터 볼게. 그는 발견했어. 자, 무엇을 발견했냐면은 자, 오직 육분의 자, a sixth 하면 이거 one sixth잖아. 이런 거 육분의 일이지. 오직 육분의 일. 정보, 아, job, 직업. 근데 우리 via는 통해서야, 통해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온 job. 이 네트워크라는 거는 사람들 사이에 어떤 정보, 약한 네트워크도 있고 강한 네트워크도 있을 거 아니야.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온 job 중에서 육분의 일이 어디서 왔어? Strong에서 왔다 이거야. B에서 왔어. 자, 근데 요거 잘 봐야 돼. 우리 with 목적어 분사구문 나왔어. 누가 무엇한 상태로? 나머지가 그 다음에 ing 나온 거지. 무엇 하면서? Coming via medium or weak ties. 나머지는 뭐야? 그러면 육분의 오잖아. 나머지 육분의 오는 무엇을 통해서 오면서? Medium 혹은 weak에서 오면서. A 혹은 그 근처 여기에서 오면서. 즉 뭐야? 정보 중에서 B는 낮았어. A 혹은 medium이 높았다 이거잖아. 맞죠? 그리고 자, with 목적어문이 또 나왔어. 누가 무엇 하면서? More than a quarter. A quarter가 뭐야? 사분의 일이잖아. 사분의 일 이상이지. 사분의 일 이상은 어디서 오면서? Weak tie에서 오면서. 즉 A에서 오면서. 아, A에서 온 게 사분의 일 이상이었다 이거야.
B는 얼마? 육분의 일이었다 이거지. A가 지금 더 많다 이거지. 약한 거. 약한 관계를 통해서 정보에 대한 어떤 정보가 더 많이, 아, 직업에 대한 정보가 더 많이 왔다 이거잖아. 이 강한 tie는 어떨 수가 있어? Homophilistic. 동족 친화적일 수가 있대. 가장 가까운 친구, 강한 관계잖아. 얘네들은 종종 어떠한 사람들이야? 우리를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자, 이제 요거 뭐부터 얘기하는 거야, 지금? B에 대한 설명부터 하는 거야. B로, B를 통해서, 강한 관계를 통해서 오는 그런 정보들 있잖아. 근데 그 사람들 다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자, 그랬을 때 이것이 의미하는 건, 자, 이게 의미하는 건 누가 무엇 한다는 것이야? 그 B, 강한 관계의 사람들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정보야? 우리한테 가장 관련이 있는, relevant 하면 관련이 있는 거지. 가장 관련 있는 그런 정보를 가졌다는 걸 의미를 해. 오, 그럼 좋은 거 아니야? 그렇지만 이거는 또한 의미를 해. 그것은 바로 정보래, 정보. 그치만 그 정보는, 그치만 그 정보는 어떤 정보야? 우리가 이미 노출이 된 정보야. 얘들아, 왜 노출, expose 나왔는데 왜 to를 썼어? 항상 우리는 노출되다, be exposed to를 쓰잖아. 그러니까 앞에 to which 나온 거지. 우리가 이미 노출된 정보라는 거야, 그거는. 우리한테 제일 관련이 있는데 B가 주는 거는, 근데 그와 동시에 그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다 이거야. 반대로, 자, 대비해서 이렇게. 그럼 이제 뭐 얘기하겠어? A 얘기하겠지. 약한 관계는 종종. 자, 근데 요렇게 뒤에 지금 뭐가 생략됐을까? relationship이 생략됐어. 이 약한 관계는 누구와의 관계냐? 사람들과의 관계야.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더 멀리 떨어져 있어. 누구보다? A, 아, B보다는. 근데 어떠한 측면에서? 지리적으로 그리고 인구, 인종, 인구적으로. 지리적으로. 서울 사는 애한테 부산 사는 사람이 알려줬다거나, 인구적으로 스무 살짜리한테 육십 대가 알려줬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더 떨어져 있다 이거야.
그런데 이 A, 그들의 정보는, 이 A의, A가 주는 정보는 더 novel, 새롭다 이거잖아. 새롭다. 어, 이거 보고 막 소설? 어, 허구를 준 건가? 이게 아니지. novel 하면 새로운이야. 그들의 정보는 더 새로워. 비록 우리가 이 A의 사람들한테 less frequently, 좀 덜 빈번하게 이야기를 하기는 하지만 우리는 so that 나왔네. 너무나도 많은 약한 유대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개수가 더 많다 이거지. 얘네들이 end up ing. 우리 end up ing 결국에 무엇하다 하잖아. 이 A가 결국에는 무엇이 되니? A sizable source of information. 아주 거대한 정보의 원천이 된다 이거야. 근데 부연 설명. 특히나 어떤 정보야? 우리가 자, 요거는 왜 to가 왜 나왔어? You have access to잖아. Otherwise 중요하다. 우리가 그렇지 않다면, 이거 반대에 대한 가정이지. 즉 뭐야? A를 통해서가 아니라면은 A를 통해서가 아니라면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정보잖아. 요 문장 우리 별표. 요 B 자체 별표하세요. 지금 자, 이거 뭐야? 직업에 관련된 어떤 정보가 A를 통해서 그리고 B를 통해서, 그 중에서 A를 통해서 더 많이 온다 그랬어. 자, 그랬을 때 관련도, 뭐 관련도 같은 경우에는 강한 게 더 높다 그랬었지. 그렇지만 이미 노출됐냐? 그랬을 때 B는 이미 노출된 게 많았고 A는 새로운 게 더 많다 이거야. 수량은 어때? B, A가 더 많지. B가 더 적고. 왜? 애초에 우리는 얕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까. 이해되지? 그래서 결국에는 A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의 원천이 된다 이거지. 이해되지?